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8월 19일인데요. 예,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 시간이 5시 27분이 되고 있네요. 뭐 잘 아시겠지만 제가 매주 목요일은 머니투데이에 오전 7시 30분경부터 예, 뭐 여러분들 제가 생방송에 출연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좀 제가 일찍 일어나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앞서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 VIP 패밀리분도 급증세입니다. 예, 진심으로 예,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이제 보게 되면 미국 증시가 비교적 큰 폭으로 많이 내렸어요. 그 왜 내렸는지, 그 다음에 또 앞으로 전망, 예, 그런 것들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미국의 그 지수를 보게 되면은요, 다우, 나스닥 다다 뭐 세계 시장 다 내렸어요. 보게 되면 다우가 1.08, 그 다음에 S&P가 1.07, 그 다음에 나스닥은 0.89. 좀 아이러니컬하게 좀 큰 차이는 아니지만 조금 덜 내렸네요. 그 다음에 러셀 2000 지수가 0.84. 그래도 빅스가 좀 많이 올랐네요. 자, 이렇게 많이 내리다 보니까 뭐 종목별도 아주 그냥 아니, 우리나라는 퍼렇게죠. 이제 미국 애들은 이게 빨갛게 표시되는 것이 내린 거거든요. 테슬라가 좀 이제 기술적인 반등 또는 뭐 증권사 이제 목표가 그런 것들 나오면서 좀 상승을 가져왔고, 전반적으로 다 좀 내렸어요. 이렇게 미국 시장이 내린 배경은 뭐냐라고 말씀을 드린다면 뭐 간단합니다. 이미 지난달부터 FOMC에서, 그러니까 미 연준에서 이제 테이퍼링 얘기를 했었잖아요. 나왔었잖아요. 근데 그것이 좀 이제 가시화되는 것 같아요. 가는 것 같아요. 이제 그 지금 FOMC가 이제 그 어떤 것을 암시를 했냐면, 아주 확실한 건 아니지만, 예, 올해 안에 채권 매입을 점진적으로 축소하는, 이것이 바로 테이퍼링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런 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증시에 영향을 미쳤어요. 예, 그러면서 다우는 아직 이게 애들 업데이트 안 됐으니까, 나스닥이 이제 보게 되면은 좀 내렸죠. 그런데 있잖아요. 이미 이런 것들은 다 우리가 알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이제 아직 확정된 것도 아니고, 그렇다 하더라도 그것을 빌미로 해서 이격 조정 성격에 불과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나스닥 같은 경우는 60일선 지지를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만 60일선 조금 내린다도 여기죠, 여기. 그러니까 14,000포인트만 훼손하지만 여전히 살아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또 S&P도 당연히 이격 조정 성격으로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일단 이런 것들은 결국은 우리가 그 테이퍼링 한다는 것은 11월 달 얘기는 이미 나온 거고요. 대략 알고 있는데 그것을 핑계로 해서 이격 조정 성격에 좀 불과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우리 국내 증시인데요. 역시 이제 국내 증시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것들은 역시 종합주가지수도 이렇게 많이 내리니까 이제 반격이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또한 크게 내릴 것이냐? 물론 두고 봐야죠. 근데 저는 낮게 출발하면 대략 우리 종합주가지수 3100포인트 여기는 지지한다고 봐요. 그래서 이제 분차트를 보게 되면 사실 좀 이제 외바닥에서 올랐죠. 이렇게 여기서 한번 또 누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전저점만 깨지 않으면 괜찮을 것 같고, 우리 증시는 일단은 어떻게 해요? 선 반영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코스닥 오늘 제가 왜 시황 전략을 말씀드리냐면 좀 자세히 설명드리냐면 너무 쫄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코스닥도 지금 이제 120의 선이거든요. 그럼 저점 대비 상당히 많이 올랐잖아요. 분차트 보게 되면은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자, 보십시오. 이게 제가 우리 VIP님께 <laughs> 설명해 드렸던 거예요. 여기서 쭉쭉 내릴 때 매도의 클라이막스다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게 그런데 지금 여기서 또 한번 누를 수가 있죠. 이제 3종바닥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3종바닥 정도면 1010포인트에서 뭐 1010포인트는 이게 살짝 990원에 깨지 않았죠. 뭐 1000포인트만 지키면 여전히 살아있다 봐야 됩니다. 저는 왜 그렇게 보냐면 어제도 외국인 기관들 보게 되면은 코스닥에서 좀 매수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외국인 기관들 보게 되면 외국인도 코스닥에서 어제 한 1,800억 매수했고요. 그 다음에 또 기관들도 매수를 어제 했죠. 300억 정도. 그래서 양 합쳐서 한 2천억 이상을 매수했기 때문에 저는 뭐 여전히 그게 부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일단 120일 선만 훼손하지 않는다면 코스닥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또 그보다 더 강한 것이 제약바이오 업종이에요. 제약바이오 업종이 60일 선 지키고 있죠. 그래서 오늘 저는 또 한번 내리면 너무 겁먹을 필요 없이 미국 증시는 왜 내렸는지 분석을 해드렸고 전망까지 해드렸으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그동안 그래도 뭐 어제 조금 반등이 나왔지만 이렇게 주가가 많이 내린 구간에서는 아마 계좌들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그렇죠? 뭐 이렇게 조금 위에서 이렇게 내렸으니 아직도 지수가 고점 4% 빠지면 보통 뭐 웬만한 종목들 10%, 20% 이렇게 많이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오늘은 제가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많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방송 출연이 끝나고 돌아와서 제가 8시 40분부터 무방이 있답니다. 꼭 참여하셔서 많이 봐주시고요. 잘 아시겠지만 머니투데이에서 7월 1등 best of best 전문가 TNL 바이오팹, 자이언트, 스텝 366%, 210%. 그다음에 어제는 플래티아가 상한가 갔어요. 신규 상장주에서. 그게 의해서 다음 대박 종목은 이렇게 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분들이 저희 VIP 클럽에 가입하셔서 수익을 함께하고 계신데요. 이게 우리 방 특징이에요. 황맥기가 저점 잡아주고 선장이 간다면 간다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좀 계좌가 많이 힘드셨던 분들은 추석 전에 빨리 우리 계좌를 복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무료 추천주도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또 무엇보다도 황맥기가 찾아내는 저점 맥점의 비밀 이런 것도 할 겁니다. 어떻게 참여하실 수 있냐? 예, 이따가 8시 한 40분부터요. MTN 8시 반부터 제가 좀 열어놓을게요. 그 전에 mtnw.co.kr 그 접속하시면 저희 좋은 정보 사진이 나올 겁니다. 예, 거기에서 그 방송 참여 그러니까 누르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방송 보기 이렇게 되고, 그리고 유튜브도 MTNW 특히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유튜브 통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으네요. MTNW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 거기 보면 맨 위에 좋은 정보 그 썸네일이 나오면 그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떻게 황맥기 하는 성공 투자냐, 여러분들 이게 다 지금 우리가 한 달 동안 황맥기에 찾은 것들이거든요. 큐라클 67%, 8월 3일이에요. 잡은 게 바이오네 8월 10일 바로 엊그제 며칠 되지 않았죠. 43%, 국순당 8월 4일 날 33%, 덕산테코피아 8월 3일 날 잡았는데 30%, 그 다음에 SD바이오센서 7월 30일 날 이렇게 쭉쭉쭉 올랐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것들이 다 황맥기가 잡아주는 것이고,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최근 보시게 되면 셀리드 20%, 한화 플러스 제2, 한화 플러스 제2 스펙 13%, 딥노이드 그 하한가 다음에 어제 바로 잡은 거죠. 이것도 10%, 509%, 이렇게 짭짤한 수익을 내면서 1, 2차, 1차 목표가 도달한 종목이 상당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무방에 꼭 참여하시고요. 그 다음에 무방 참여하지 못하는 분들은 제가 오늘 또 황맥기 벌써 이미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황맥기 무료 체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황맥기 무료 체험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이틀 동안 무료 체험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무료 톡방도 있어요. 예, 여러분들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겁니다. 보시는 영상 밑에 나와요. 2번 방 4321 참여 코드로 이들 입장하시면 되고요. 또 오늘 방송을 못 보신다 하더라도 문자로만도 충분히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방이거든요. 그래서 mtnw.co.kr 여기서 접속하셔서 오늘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서 이제 회원가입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1600-5508 8시 이후로 전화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하루 종일 전화 받으니까 진짜 오늘 제가 또 여러분께 파격도 조건도 제시해 드리고 그럴 거예요. 그동안 힘드셨던 분들 오늘 저는 기대하는 바가 상당히 큽니다. 꼭 참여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좀 이렇게만 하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뭐 유망 섹터는 모방을 통해서 할 거고, 황맥기가 잡아내는 그런 종목들 과연 어떤 수익을 내는지 보시겠습니까? 자, 어제 우리가 공략했던 게 카페24하고 그 다음에 딥노이드 이런 게 되겠어요. 물론 또 뭐 다른 것도 있지만 일단 카페24를 보겠습니다. 자, 카페24를 보게 되면 이게 바로 저점이었죠. 고점 대비 내려서니까 이럴 때 잡으면 거의 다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얼마나 뭐냐 그 다음에요. 그리고 좀 여유를 가지면 또 얼마나 추가 상승 여력이 있겠죠. 이게 황맥기가 잡아두면 역시 기관 또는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면서 시세를 올려주더라. 이 또 연기금 계속 매수가 돌았네요. 그렇게 이해하시고, 두 번째, 어제 우리가 참 기똥찬 게 뭐냐면 저와 함께 오전장 짭짤하게 먹은 게 바로 딥노이드입니다. 딥노이드. 이것도 보세요. 저점 잡는 게 답이란 말이에요. 이게 78,000원 했던 종목이 하한가였어요. 근데 하한가에서 바로 잡는 게 아니죠. 우리 VIP님께 46,000원에서 48,000원 정도 매수하시라 그러는데 충분히 매수 48,000원 줬죠. 그러면서 53,000원에 매도하시라 했죠. 기가 막히게 매도했고요. 10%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10% 딱 오전장 딱 먹고 그 다음에 들어간 게 카페 24예요. 먹고 먹고 또 먹고 하는 거죠. 제 리딩을 받으면서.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우리 VIP방의 특징이다. 이게 보면 다 확 맡기고 남들은 상따하면서 굉장히 힘들게 매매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하죠? 저점 잡으니까 또 얼마든지 추가 상승 여력이 있겠죠. 이렇게 자꾸 자꾸 수익을 내면 된다. 이제 아시겠죠? 또 하나 최근에 핫했던 종목들이 뭐가 있냐면 TNL 바이오팹 바이오니아가 있는데, 물론 뭐 제가 뭐 카카오게임즈 같은 것도 저점 잡아서 기똥차게 먹었죠. 카카오게임즈 여기서 잡아갖고 이게 양선 나오는데 양선 나오잖아요. 황맥기 전략 1에서 나오는, 3에서 나오는 건데, 그러면서 이것도 딱 어제 제가 81,500원에 매도하시라. 근데 81,300원 줬으니까 1% 내니까 충분하잖아요. 이렇게 어려운 양에서도 그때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저점 잡으면 우리 한 정도 수익이 되더라. 그 다음에 이제 또 어제 상한가 게 봐도 플래티어예요. 사실 이것을 굉장히 제가 좋게 보는 이 한국에 보게 되면 소피파이라고 해서 이렇게 막 다 이렇게 그 전자상거래 툴을 제공하는 그런 것들이거든요. 이렇게 이거 뭐 이렇게 급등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잠깐 좀 위에서 이게 워낙 세게 가서 한 번 더 상 뽑을까 해서 매수했는데 뭐 장 어려우니까 함께 내렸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수익권에 접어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TNL 바이오팜은 진짜 여러분들 이런 것들 금년 들어서 작년에 알테오젠 670%, 메드팩토 400%에 의해서 정말 또 한번 걸출하게 수익이 되고 있죠. 이런 데 마디마디 황맥기에 포착했고, 최근엔 또 여기서 양음양 편들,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신풍제약도 포착이 됐는데 우리가 잘하는 종목 이거 하니라고 신풍제약도 그때 해가지고 상한가 같죠? 조금 며칠 지나니까 거의 참 이 신풍제약 같은 기가 막힌 그런 맥점이었다. 아이고, 자꾸 신풍제약, 이걸로, 신풍제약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서린바이오네요. <laughs> 이것도 서린바이오가 이렇게 여기서 급등했습니다. 신풍제약은 한번 관심에 둬보세요. 이제 이게 또 말라리아 치료제 그거 가지고 피라맥스, 이것이 앞으로 이제 코로나 델타 변이 치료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서린바이오 그렇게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바이오니아로 보시겠습니까? 바이오니아. 요것도 역시 황맥기 이때 포착하니까 서린바이오 <laughs> 비슷하죠? 이렇게 같이 포함되어 있던 거. 이때도 한번 잡았고, 예, 바로 이렇게 하면은 다 수익이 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무방은 꼭 참여하세요. 빨리 그동안 힘들었던 구간에서 손실이 많을 텐데 빨리 계좌 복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무료 추천도 있어요. 아셨죠? 자, 오늘 또 화이팅 하시고요. 공개방송 오늘 하루 종일 진행하니까 장중 무방에서 뵙겠습니다. 성공 투자 기법까지 많이 전수해 드릴게요. 네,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고 여러분 계좌도 팍팍 늘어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